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세요. 왜 우리는 혼자 집에 있을 때는 편안하다가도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갑자기 어색해질까요? 왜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이 좋아요를 많이 받지 못하면 괜히 우울해질까요? 왜 카페에서 혼자 책을 읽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면 갑자기 불편해질까요? 이런 경험들 모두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현상들을 팔십 년 전에 이미 꿰뚫어본 천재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한 프랑스 철학자가 이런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지옥은 타인이다. 장 폴 사르트르. 이 한마디로 인간관계의 본질을 정확히 짚어낸 이십 세기 최고의 사상가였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쁘다, 인간관계가 힘들다는 식으로만 해석하곤 하죠. 오늘은 사르트르가 정말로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지, 그리고 이 철학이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시대, 무한 경쟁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사르트르의 메시지가 얼마나 절실한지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사르트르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천구백오 년 유월 이십일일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난 사르트르. 그는 어릴 때부터 남다른 아이였습니다. 두 살 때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와 외할아버지 밑에서 자랐죠. 외할아버지는 독일어와 수학 교사였는데 어린 사르트르에게 책을 읽어주며 지적 호기심을 키워주었습니다. 사르트르는 한쪽 눈이 사시였습니다. 이 때문에 어릴 때부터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야 했죠. 나중에 그가 타인의 시선에 대해 그토록 예리한 통찰을 보인 것도 어쩌면 이런 개인적 경험이 바탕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사르트르는 프랑스 최고의 명문대학인 에콜 노르말 슈페리외르에 입학합니다. 여기서 그의 운명을 바꿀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시몬 드 보부아르였죠. 천구백이십구 년 철학교사 자격시험에서 사르트르는 일 등, 보부아르는 이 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부아르는 역사상 이 시험에 합격한 최연소 여성이었어요. 이십일 세였거든요. 두 사람은 서로의 지적 능력에 매료되었고 곧 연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사랑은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사르트르와 보부아르는 결혼하지 않기로 했어요. 왜였을까요? 그들은 전통적인 결혼 제도가 사람을 구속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소유하지 않겠다. 당신도 나를 소유하지 마라. 이것이 그들의 약속이었죠. 실제로 두 사람은 평생 다른 연인들도 사귀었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가장 중요한 파트너로 여겼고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이런 관계를 필수적 사랑과 우발적 사랑이라고 불렀습니다. 서로는 필수적 사랑, 다른 사람들은 우발적 사랑이라고 말이죠. 천구백삼십 년대 사르트르는 고등학교에서 철학을 가르치며 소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첫 소설 구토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출간되었는데 이 작품에서 이미 실존주의의 핵심 아이디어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사르트르의 철학을 결정적으로 바꾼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제이 차 세계대전이었죠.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르트르는 기상관측병으로 징집되었어요. 전선에서 날씨를 관측하는 일이었죠. 그런데 천구백사십 년 유월 독일군의 대공세가 시작되면서 프랑스군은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사르트르는 독일군에게 포로로 잡혔습니다. 독일 남서부의 포로 수용소에서 구 개월간 갇혀 지내야 했죠. 이 경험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포로 수용소에서 사르트르가 깨달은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자유의 소중함이었습니다. 자유를 잃어본 사람만이 자유가 무엇인지 진정으로 안다고 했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극한 상황에서도 인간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포로 수용소에서도 사르트르는 선택할 수 있었어요. 절망할 것인가, 희망을 품을 것인가, 동료들과 연대할 것인가, 혼자만 살아남으려 할 것인가, 독일어를 배워서 간수들과 소통할 것인가, 끝까지 저항할 것인가. 사르트르는 이런 경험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인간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가 결정된다. 천구백사십일 년 삼월 사르트르는 가짜 진단서를 이용해 포로 수용소에서 탈출했습니다. 파리로 돌아온 그는 레지스탕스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사회주의와 자유라는 조직을 만들어 반독일 활동을 벌였죠. 이 시기에 사르트르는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선택하지 않을 수 없다. 선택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다. 그리고 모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 전쟁이 끝난 후 사르트르는 본격적으로 실존주의 철학을 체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삼 년 그의 대표작 존재와 물을 출간했어요. 무려 팔백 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철학서였지만 놀랍게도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사르트르는 매일 파리의 카페 드 플로르에서 글을 썼습니다. 하루에 열 시간씩 끊임없이 담배를 피우며 원고지를 채워나갔죠. 그가 얼마나 많이 담배를 피웠는지 하루에 세 갑을 피운다고 했으니까요. 왜 카페에서 작업했을까요? 사르트르는 집중이 잘 안 되면 장소를 바꾸곤 했는데 카페의 소음이 오히려 집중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을 얻기도 했죠. 보부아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서 각자의 작업에 몰두했어요. 가끔 서로의 원고를 읽어주고 토론하기도 했죠. 이런 모습이 당시 파리의 명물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사르트르 철학의 핵심을 알아볼까요? 사르트르 철학의 출발점은 이 한 문장입니다. 존재가 본질에 앞선다. 영어로는 existence precedes essence죠. 실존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명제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먼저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펜을 하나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펜을 만드는 사람은 먼저 글을 쓰는 도구라는 목적을 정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에 맞게 펜을 설계하고 제작하죠. 즉, 펜의 본질인 글쓰기 도구가 펜의 존재보다 먼저 결정되는 겁니다. 칼도 마찬가지예요. 장인이 칼을 만들 때는 먼저 자르는 용도라는 목적을 정하고 그에 맞게 칼을 만듭니다. 본질이 존재에 앞서는 거죠. 그런데 인간은 어떨까요? 인간도 누군가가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만든 걸까요? 종교적 관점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죠. 신이 인간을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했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사르트르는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는 신의 존재를 믿지 않았어요. 사르트르에 따르면 인간은 아무런 목적도 의미도 본질도 없이 이 세상에 그냥 던져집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 나는 의사가 되기 위해 태어났다, 나는 예술가가 되기 위해 태어났다는 목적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아요. 그냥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살아가면서 스스로 의미를 만들어갑니다. 스스로 선택하고 행동하고 그 결과에 책임지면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규정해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대학생 철수를 생각해 봅시다. 철수의 부모님은 우리 아들은 의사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의사는 안정적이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직업이니까요. 친구들은 요즘은 공무원이 최고야 라고 말해요. 사회는 성공하려면 대기업에 들어가야 한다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정작 철수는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왜일까요? 바로 다른 사람들의 기대와 사회 요구에 맞춰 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진정 무엇을 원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죠. 사르트르는 이런 상황을 자기기만이라고 불렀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와 책임을 외면하고 다른 사람이나 사회가 정해놓은 역할에 안주하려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르트르가 말하는 진정한 자유는 무엇일까요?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유롭도록 운명지어져 있다. 인간은 자유롭다. 왜냐하면 일단 세상에 던져진 이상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이다. 이 말이 좀 역설적으로 들리죠? 자유롭도록 운명지어져 있다니. 운명이라는 것은 보통 정해진 것, 바꿀 수 없는 것을 의미하는데 여기서는 자유가 운명이라고 하니까요. 사르트르가 하고 싶었던 말은 이겁니다. 인간에게는 선택하지 않을 자유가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매 순간 선택해야 합니다. 심지어 선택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죠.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뭘 입을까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점심은 뭘 먹을까, 이 일을 할까 말까, 이 사람과 만날까 말까 등등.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의 연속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린 선택의 결과는 모두 내가 책임져야 해요. 부모 탓, 사회 탓, 운명 탓으로 돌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르트르가 말하는 실존적 불안의 원인입니다. 자유는 결코 가볍지 않아요. 자유에는 무거운 책임이 따르거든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상사가 부당한 일을 시켰다고 해봅시다. 이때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있어요. 따를 것인가, 거부할 것인가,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사르트르는 그것도 하나의 선택이라고 봅니다. 어쩔 수 없음을 선택한 거죠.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모두 자신의 삶의 작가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써준 대본을 읽는 배우가 아니라 스스로 대본을 쓰고 연기하는 배우이자 감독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나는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르트르의 가장 유명한 명제, 지옥은 타인이다로 이어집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사르트르는 출구 없음이라는 희곡을 발표했습니다. 이 작품은 지옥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예요. 하지만 여기서 그리는 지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불타는 지옥불도 고문 도구도 없어요. 대신 한 방에 세 사람이 갇혀 있습니다. 가르생, 이네즈, 에스텔. 이들은 서로 다른 이유로 죽어서 이곳에 오게 되었어요. 가르생은 전쟁 중에 탈영한 비겁자입니다. 이네즈는 동성애자로 친구의 연인을 유혹해 그 친구를 자살로 몰고 간 여성이고요. 에스텔은 불륜을 저지르고 아이까지 죽인 여성입니다. 이들은 이 방에서 영원히 함께 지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이 서로를 끊임없이 바라본다는 것이에요. 잠들 수도 없고 눈을 감을 수도 없어요. 스물네 시간 내내 서로를 응시하며 지내야 합니다. 처음에는 서로 사랑하려고 노력해봅니다. 하지만 금세 서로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고 서로를 미워하게 되죠. 그렇다고 헤어질 수도 없어요. 영원히 함께 있어야 하거든요. 이때 가르생이 외칩니다. 지옥은 타인이다. 이 말을 단순히 다른 사람들이 나쁘다, 인간관계가 힘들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르트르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그것이 아니었어요. 사르트르가 말하고자 한 진짜 의미는 이겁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통해서만 자신을 인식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생각해보세요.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거울을 보면 내 얼굴은 볼 수 있지만 내 진짜 모습을 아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통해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재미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내가 말한 농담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알 수 있어요. 내가 친절한 사람인지는 내 행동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요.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타인의 시선은 나를 객체화합니다. 나를 하나의 사물로 만들어버려요. 면접장에 들어가는 순간을 생각해보세요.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나가 아닙니다. 면접관들의 눈에는 지원자 A가 되는 거죠. 내 모든 면이 평가의 대상이 되고 점수로 매겨집니다. 이때 느끼는 어색함, 불안감이 바로 사르트르가 말한 타인의 시선의 위력입니다. 나는 주체였는데 갑자기 객체가 되어버린 거예요. 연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를 사랑한다고 하지만 동시에 서로를 소유하려고 하죠. 상대방이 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상대방의 모든 것을 알고 싶어해요. 하지만 이런 욕망은 결국 상대방을 객체로 만들어버립니다. 사르트르와 보부아르가 그토록 전통적인 결혼을 거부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결혼이라는 제도가 사람을 서로의 소유물로 만들어버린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들은 대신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소유하지 않겠다. 당신도 나를 소유하지 마라. 우리는 서로의 자유를 인정하자. 실제로 두 사람은 다른 연인들도 사귀었어요. 하지만 서로에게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비밀은 없었죠. 이런 관계가 가능했던 이유는 서로를 진정으로 존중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이런 관계가 쉽지 않죠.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어요. 그리고 때로는 그 시선에 맞춰 행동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타인의 시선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문제는 그 시선에 완전히 휘둘리는 것이에요. 에스엔에스를 예로 들어볼까요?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릴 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까요? 이 사진이 예쁘게 나왔나? 사람들이 좋아요를 많이 누를까? 댓글은 뭐라고 달까? 이런 생각들을 하죠. 사진을 올리고 나서는 몇 분마다 휴대폰을 확인해요. 좋아요가 몇 개 늘었나? 댓글은 달렸나 보는 거죠. 좋아요가 많이 오면 기분이 좋아지고 적게 오면 괜히 우울해져요. 이게 바로 사르트르가 말한 타인의 시선의 현대적 버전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평가에 따라 기분이 오락가락하고 심지어 자아 가치까지 좌우되곤 해요. 인플루언서들을 보세요. 겉으로는 자유롭게 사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팔로워들의 시선에 철저히 구속되어 있어요. 팔로워들이 원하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고 조회수에 따라 수입이 결정되니까 항상 시청자들의 반응을 의식해야 하죠. 댓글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고 조회수가 떨어지면 불안해해요. 자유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많은 익명의 시선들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사가 나를 어떻게 볼까? 동료들이 내 성과를 어떻게 평가할까? 승진 심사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까? 끊임없이 타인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고 있어요. 때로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줄 만한 일을 선택하기도 하죠. 내 진짜 꿈보다는 남들이 보기에 괜찮은 꿈을 쫓기도 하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타인의 시선을 완전히 무시하고 살 수는 없을까요? 사르트르는 말합니다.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우리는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타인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타인의 시선을 통해 자신을 인식하는 것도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조건입니다. 하지만 사르트르는 해답도 제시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선을 인정하면서도 궁극적으로는 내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는 것이다. 즉, 타인의 의견을 들을 수는 있지만 최종 결정은 내가 내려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결정의 결과에 대해서는 온전히 내가 책임져야 하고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가 부당한 일을 시킨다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할 수는 있어요. 거부하면 어떻게 생각할까? 동료들은 뭐라고 할까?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내가 결정해야 해요. 따를 것인가, 거부할 것인가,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은 내 선택이고 그 결과도 내가 감수해야 합니다. 어쩔 수 없었다는 핑계는 통하지 않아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볼지 걱정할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가 중요해요. 이것이 바로 사르트르가 말한 진정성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려고 가짜 자아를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에 책임지면서 진짜 자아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사르트르가 말하는 자유는 무엇이든 해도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나 자신만을 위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을 위해 선택한다. 무슨 뜻일까요? 내가 어떤 선택을 할 때 그 선택은 단순히 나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내 선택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나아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하나의 답을 제시하는 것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 내가 정직하게 살기로 선택했다면 그것은 단순히 내 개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는 인간은 정직하게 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반대로 내가 거짓말을 선택한다면 인간은 거짓말하는 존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서 사르트르에게 있어서 자유는 무거운 부담입니다. 내 선택 하나하나가 인간이라는 존재 전체에 대한 정의가 되는 셈이니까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게시물을 올리는지, 직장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연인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 모든 것이 중요해집니다.
이 모든 선택들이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답을 만들어가는 것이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사르트르가 상상도 못했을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메타버스, 소셜미디어, 기술의 발전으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하지만 근본적인 질문은 여전히 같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오히려 기술의 발전이 이런 질문들을 더욱 절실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진 만큼 선택의 어려움도 커졌거든요. 예를 들어 과거에는 태어난 지역, 태어난 계층에 따라 인생이 거의 정해졌어요. 농부의 아들은 농부가 되고 상인의 딸은 상인과 결혼하는 식이었죠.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무수히 많은 직업이 있고 다양한 삶의 방식이 존재해요. 결혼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아이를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어요. 전 세계 어디든 가서 살 수 있고 온라인으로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할 수도 있죠. 이런 자유는 분명 축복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부담이기도 해요. 선택 장애라는 말이 생긴 것도 바로 이 때문이죠. 요즘 젊은 세대들이 느끼는 불안의 상당 부분도 여기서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너무 많은 선택지 앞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고, 선택한 뒤에도 과연 이게 맞는 선택이었을까 하고 계속 의심하게 되는 거죠. FOMO, Fear of Missing Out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내가 선택하지 않은 다른 가능성들을 놓쳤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죠. 이것도 결국 선택의 부담에서 나오는 현상입니다. 사르트르라면 이런 현상을 어떻게 봤을까요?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그 불안은 당연하다. 왜냐하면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롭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불안을 피해서는 안 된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하고 책임져야 한다. 실제로 사르트르는 실존적 불안을 부정적인 것으로 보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것이 인간이 진정으로 자유롭다는 증거라고 봤죠. 동물들은 실존적 불안을 느끼지 않아요. 왜냐하면 본능에 따라 행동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인간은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고 그래서 불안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불안과 어떻게 함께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는 불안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완벽한 선택이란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하든 어느 정도의 후회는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선택 자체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작은 선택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것을 한 번에 결정할 필요는 없어요. 오늘 뭘 먹을지, 어떤 책을 읽을지, 누구와 시간을 보낼지부터 시작해서 점점 큰 선택들로 나아가는 거죠. 세 번째는 선택의 과정을 즐기는 것입니다. 결과도 중요하지만 선택하는 과정 자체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어요. 실패한 선택이라고 해도 그것이 나를 더 잘 알게 해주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선택에 책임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탓, 환경 탓, 운명 탓을 하지 말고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지는 거예요. 사르트르와 보부아르의 관계도 이런 철학의 실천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전통적인 형태의 사랑을 거부하고 자신들만의 방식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 선택에 따른 모든 결과를 받아들였죠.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따가웠을 테고 때로는 질투나 외로움도 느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선택을 끝까지 지켜나갔습니다. 보부아르는 나중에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는 서로를 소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깊이 사랑할 수 있었다. 이것이 바로 사르트르 철학의 핵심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무책임한 방종이 아니라 책임감 있는 선택이라는 것이죠. 사르트르는 천구백팔십 년 사월 십오일 칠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폐부종으로 인한 심장마비였어요. 그의 장례식에는 무려 오만 명의 사람들이 참석했습니다. 생전에 사르트르는 모든 권위를 거부했어요. 천구백육십사 년에는 노벨문학상도 거부했죠. 상을 받으면 내 독립성이 훼손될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끝까지 자유로운 영혼이었던 거예요. 사르트르가 세상을 떠난 지 사십오 년이 지났지만 그의 철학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아니, 오히려 더욱 절실해졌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무한한 책임의 시대에도 살고 있어요. 매 순간 선택해야 하고 그 선택에 책임져야 합니다. 지옥은 타인이다. 하지만 천국도 타인입니다. 우리는 타인 없이는 살 수 없고 타인과 함께 살면서 때로는 고통받기도 하죠. 하지만 그것이 바로 인간의 조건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조건을 인정하면서도 그 속에서 자신만의 의미를 만들어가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할 수는 있지만 최종적으로는 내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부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내리는 선택은 정말 내 의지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한 선택인가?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정말 실패 자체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평가인가? 내가 추구하는 성공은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가? 아니면 사회가 정해놓은 기준인가? 이런 질문들을 통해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 바로 사르트르가 말한 실존주의의 시작입니다. 사르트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만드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은 어떤 자신을 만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어떤 선택을 통해 어떤 인간이 되고 싶으신가요? 답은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다른 누구도 대신 답해줄 수 없어요.
오직 여러분만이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에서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롭게 살아간다는 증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사르트르의 또 다른 명언을 들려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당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당한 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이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어떤 일들을 겪었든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든 중요한 것은 그것들을 가지고 여러분이 무엇을 만들어가느냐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철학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철학자와 함께 인생의 깊은 질문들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